인도에서 불교와 힌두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마우리아 왕조 있죠. 마우리아 왕조. 얘는 BC 한 4세기 정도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때 당시에 국교가 뭐였어요? 이때의 국교. 불교였어. 불교. 자, 불교였고 이때 왕이 누구예요? 아쇼카 왕. 아쇼카 왕. 그래서 이때 당시에 아쇼카 왕은 소승불교를 국교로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산치대탑도 만들었고 그리고 석주도 많이 세웠죠. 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아쇼카 왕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자, 인도에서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인더스 강이 있잖아. 그래서 인더스 강 주변부터 처음에 국가 영토를 세웠지만 이후에 계속해서 영토를 확장해서 인도의 아주 거의 대부분의 전 지역의 영역으로 인도 영토를 확대를 해 나갔던 왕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뭘 많이 해요? 전쟁을 많이 일으켰어. 그래서 병사들이 많이 죽어나갔고 또 죽은 것뿐만 아니라 누가 또 죽었어요? 자기의 형제들. 그래서 왕자의 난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그랬잖아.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중에 자기가 불교에 귀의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아쇼카 왕이 국교로 지정을 했던 그 불교의 성격을 물어본다면 소승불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자, 그 이후에 이제 숭가 안드라는 그냥 지나가고요. 자, 쿠샨 왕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샨 왕조 이 시기에는 AD 1에서 3세기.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불교를 국교로 지정한 왕이 누구예요? 카니슈카 왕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분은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대승불교를 받아들이게 되고, 소승불교가 개인의 깨달음을 중시하고 개인의 해탈 중심이라면 대승불교 같은 경우에는 어때? 중생을 구제하는 그런 거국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가 만들어져요? 불상이 조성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때 당시에 간다라 불상 그리고 마투라 불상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자, 간다라 지역은 어때? 여기 인도에 있는 서북부 지역에서 간다라 불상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요 밑에 좀 더 밑에서 뭐가 만들어져요? 마투라 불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은 인도에서 가장 1순위를 꼽으라고 한다면 뭐야? 간다라 마투라 불상이 1순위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연히 조형적인 특성 이런 것들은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때 당시 이제 대승불교, 소승불교와 관련된 그런 뭐 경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불교가 좀 발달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그 이후에 이제 굽타왕조. 자, 굽타왕조는 AD 4세기에서 6세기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제 변화가 일어나요. 무슨 변화? 네, 국교가 힌두교가 되는 거야. 자, 힌두교가 됐는데 이때 당시에 석가모니가 입멸한 이후, 입멸하고도 몇 년이 지나? 800년이 지나. AD 320년경에 힌두교가 출현을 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힌두교는 어떤 성격이 있었느냐? 불교보다도 더 이전에 인도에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뭐 브라만교, 그리고 브라만교와 같이 따라다니는 카스트 제도, 자, 이거와 기존에 있던 인도의 민간신앙 이 합쳐져서 힌두교를 만들게 되죠. 그죠? 자, 그러다 보니 여기 있는 카스트 제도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인도 같은 경우에는 카스트 제도를 인정을 하기 때문에 왕이나 귀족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신들의 통치 이념 또는 통치를 정당화시키는 수단으로 사용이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힌두교가 출현하고 나서 국교로 지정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지배계급, 그래서 왕족과 귀족 지배의 정당성을 부여해줬기 때문에 국교로 지정이 되었다라는 것을 봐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이때 불교는 어떻게 됐느냐? 자, 불교는 그래도 바로 죽진 않았어. 불상이 계속 제작이 됐잖아. 그죠? 그래서 굽타 양식 그리고 사르나트 양식 이것들이 계속 만들어지게 되는데, 자, 참고로 우리 굽타 양식은 마투라 중심으로 간다라를 흡수한 그런 조형성을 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어디에서 많이 만들어졌느냐 하면 마투라 지역하고 좀 비슷해요. 요 지역, 여기에서 굽타 불상이 많이 출현했어요. 굽타 양식이 많이 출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사르나트는 어디냐? 사르나트는 옆에 있어요. 여기, 여기. 자, 사르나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석가모니가 처음에 깨달음을 얻고 나서 중생들, 그래서 제자들에게 설법을 하던 그 장소가 사르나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불상이 많이 발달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것도 원론적인 건데, 그 불교가 왜 이때 당시에 등장을 해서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는가? 기본적으로 불교에서는 뭐가 있어? 평등 사상이 베이스에 깔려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거지라든지 천민이라든지 평민이라든지 왕, 귀족 할 거 없이 다 누구나 뭐해요? 평등하다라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석가모니의 첫 제자들도 다 누구야? 이런 분들, 그러니까 뭐 가난하고 거지 뭐 이런 분들, 그런 사람들이 다 제자였단 말이야, 처음에. 자, 그렇게 평등 사상을 가지고 있었고, 또 하나는 이게 오히려 불교가 인도에서 발생을 하다 보니까 부처가 입멸하고 난 이후에 자기들끼리 이 부처의 진짜 말씀이 무엇이냐라는 거를 가지고 오히려 종파 간의 싸움이 났다, 뭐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 대승불교가 동아시아에 전파된 그런 대승불교의 성격과 다르게 오히려 뭐 학문적 경향, 너무 경전을 파는, 그래서 경전 공부를 하는, 모두 대승불교가 여기에서는 중생을 구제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쉽게 그냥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것만 해도 중생을 구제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너무 자기들끼리 경전을 읽고 연구하고 이런 경향으로 흐르다 보니까 오히려 민중과의 뭐가 생겨요? 민중과의 괴리가 생겨. 그래서 오히려 사람들로부터 환영을 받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왕이 이거를 그 불교를 지지할, 후원할 이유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왕이 후원이 약화. 그러면서 자동적으로 힌두교가 국교로 지정이 되고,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불교가 인도에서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다? 쇠퇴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들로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